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폭탄 받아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무슨...
저 친구를 잡아보도록 해요.
충전이 필요해.
그렇지.
벽을 세웠어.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너 총알 갈게? 어, 너 총알 갈게?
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올 때 됐는데요? 어, 안녕히 계세요. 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전술은 실패야.
장막이 생성됐어. 처리했어.
어. 어.
안녕. 네 전술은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스킬 안 샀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. 트위치에서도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다들 안녕.